안녕하십니까, 탐구철학입니다. 오늘은 중국에 기생하는 바퀴벌레 같은 공산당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중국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것이 바로 바퀴벌레 같은 공산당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퀴벌레는 구석구석 제일 더러운 곳에서 서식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인간에게 혐오감을 주거나 불쾌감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퀴벌레보다 더 더러운 공산당은 어떤 방식으로 서식하고 있을까요? 공산당도 바퀴벌레하고 비슷하게 서식한다고 생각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퀴벌레는 구석구석 제일 더러운 곳에서 서식하고 있지만 공산당은 구석구석 방방곡곡 제일 더러운 짓거리들을 하고 다니기 때문에 바퀴벌레보다 더 더러운 존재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공산당은 중국에서 절대 권력이다 보니 자기들이 원하는 건 무엇이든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자기 소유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구석구석 방방곡곡 자기들한테 이득이 되는 무언가가 없을까 하고 바퀴벌레 마냥 돌아다닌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뭐든지 눈에 걸리기만 하면 뜯어낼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하기 때문에 바퀴벌레 이상 더러운 놈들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에는 원칙을 구심점으로 성역이 될 수 있는 절대명분 같은 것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법이 지켜져야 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중국에서 조금이라도 권력을 가진다면 아무런 법적인 견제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은 그냥 언제든지 먹기 좋은 요리 재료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더러운 공산당이 중국 내에서만 더러운 짓거리를 하고 다닌다면 그나마 다행인데, 이놈의 공산당은 세계 곳곳 어디서나 인간 사회를 교란시키거나 더럽히는 일들을 서슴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공산당이라는 공직자들이 타국에서 대사관 직원으로 업무를 보고 있다는 놈들도 얼마나 할 일이 없으면 중국에 불만이 있어서 시위하는 일반인들을 대사관 안으로 끌고 들어와서 폭행하고 겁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계 곳곳에 비밀 경찰들을 설립하고 운영해서 중국을 비하하거나 비난하는 중국인들을 감시하거나 조사하는 짓거리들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짓거리들을 하고 있는 공산당을 바퀴벌레에 비유한다고 크게 논란이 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궁금할 뿐입니다.
일단 공산당에 속해 있는 공산당 계열사들은 적지 않게 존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러시아, 라오스 혹은 쿠바, 베트남 이런 나라들도 있지만 그래도 이런 나라들은 그나마 아주 지극히 단순한 방법으로 어느 정도는 인간이 숨을 쉴 수 있는 상황으로 나쁜 짓거리들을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국은 모든 사람들이 알다시피 바다에서 물고기 잡는 그물도 촘촘하게 만들어서 씨알도 빠져나가지 못하게 합리성이라고는 일도 찾아볼 수 없는 사람들인데 그 어떤 짓거리들을 하면 인간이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행동들을 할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중국은 왜 다른 공산권 국가에 비교해 더욱이 교활하고 비열할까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중국에는 고전 철학과 전쟁병법 그리고 여러가지 인간을 괴롭히거나 인간의 정신을 구속할 수 있는 비열한 서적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중요한 것은 비열한 것과 바르지 않은 것은 금서가 되고 올바른 상식이나 개념들을 보편화시키거나 대중화시켜야 하는 것이 정상인데 이놈의 공산당들은 올바른 상식이나 개념들은 금지시키고 바르지 않고 비열한 것은 보편화시키거나 대중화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사회적으로 올바른 것을 배척하고 바르지 않은 것을 수용하는 인륜에 어긋나는 시대착오적인 바퀴벌레 국가로 변모했다, 변모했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태어나서 올바른 것을 수용하지 못하고 바르지 않은 것을 수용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은 항상 모든 것을 부정해야 하고 항상 온몸으로 증오와 분노를 표출하는 법부터 배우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아니면 중국이라는 바퀴벌레 국가에서 살아남기란 하늘의 별을 따오는 것보다 더 어렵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공산당이라는 존재는 사악함과 더러움의 선두주자이자 기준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보고 따라할 수 있는 스탠다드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공산당이 항상 사회 질서의 양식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공산당이 바퀴벌레보다 더 더러운 존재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중국이 인간사회에서 퇴출 위기에 놓인 것은 인간이 행해야 하는 기본 교양을 저버리고 이천 년 전 바퀴벌레 조상이 만들어 놓은 사회 질서를 이어가기 때문은 아닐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